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투어튜브 게임 최건입니다.
에? 에?
하지 말라고!
뭘? 네, 보다시
나불대지 마. 네, 제 점수는 이백, 아, 이십이만 얼마였는데? 어제 이십만 원 넘는 점수예요.
음, 노잼 저거.
응, 꿀잼?
사람마다 달라. 근데 뭐야?
아, 이 엄청난 렉이 보이십니까?
어, 렉이었어? 렉이었어 이게?
어,
이 핸드폰 저장 공간 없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렉이야, 렉. 와, 살았다.
아, 그래.
지금 점수가 삼천오백 몇인데.
야, 그럼 삼천 벌써 삼천 너 몇 갔다고 했지?
이십이만 얼마.
야, 야, 왜 이렇게 적게 갔냐?
뭐가?
적게 간 거 같은데 그 정도면?
넌 그럼 이십이만 갈 수 있어?
아니 지금이 삼천이라 거의 이제 거의 이게 돈이라면 그냥 이십이 년 식은죽 먹기지 않을까?
아, 이십이만 멀어. 진짜로. 그지, 거짓말 아니야. 저는 이렇게 공이 빨갛게 된 거를 fireball이라고 하는데 지금 fireball 떴어요.
파이어볼이 뭐가 좋냐?
좀 더 빨라, 속도가.
더 어렵지 않아?
아니야, 난 더 좋은데. 느리면 좀 더 답답하잖아. 제 폰은 삼땡 폰이에요.
오씨 잠시만, 나 방금 이상한 거 같다.
삼, 삼땡사의 폰이에요. 갤럭시 에스 포. 기동님 폰은 엘땡사의 폰인데 G, 지쓰리? 지쓰리.
지쓰리 아닌디?
너 지쓰리 맞잖아.
지쓰리인데 그, 그냥 지쓰리가 아닌디?
아니, 뻥까. 어쨌든 하나로 통일해.
싫어. 내 핸드폰 소중해.
내 건 안 소중하냐?
남의 거니까 신경 안 써.
그럼 나도 네 거 신경 안 써.
어, 컬러, 오, 컬러 버프 클래스?
야, 나 팔천 점이야.
이제?
어. 그러면 이십이만은 얼마나 힘들겠냐? 이제 구천 점인데.
너 빤스런 알아?
응, 빵스러운, 빤스러운 변, 병맛의 노잼이야.
나 그거 몇십만 갔어. 어, 그거네.
네.
세트. 우와, 우디, 와, 클락디, 와.
제 얼굴 때문에,
와, 저거 사기 아니야? 어, 클락디네, 저거?
제 얼굴 때문에 제 본 점수가 안 보이실 것 같은데.
여러분, 요, 욕하요, 녹화요.
제 유튜브가 전부 다 두 시간이라는 생각은 좀 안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가 가르쳐준 거네.
어찌라고!
맞잖아. 근데 그게 왜, 왜 그걸 화를 내는 거니? 자존심이 상하니 하.
아니, 자존심이 상하는 건 아닌데 꼭 내 유튜브에서 말해야겠니?
어.
아, 니 거에서 말해.
입구에서 말해도 여기서 방송을 찍는 거기 때문에 너 거도 다 녹화거든.
어찌라고.
어찌라고. 어찌라고. 드지라고.
작작해라.
니도. 어, 잠시만. 설마.
제가 스카이볼 고수예요. 세계 일 위가 삼천이백만이라던데. 언제 가냐 나는. 삼천이백.
일 년. 일 년. 인정?
응 아니야? 아, 아, 하긴 일 년 하면 내 실력이 좀 더 나아지기도 하겠다.
그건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?
응. 내가 세계 십이 안, 십이 안에는 들거든?
야, 근데 이거 진짜 렉 진짜 겁나 많다.
아, 저장 공간이 <laughs> 부족한 것 같아.
내 말 맞지? 저장공장 뭐. 야, 너무 렉 겁나 많은데 너 게임을 몇 개 까는 거니?
나 열 개 더.
어, 나 모르고 버튼 했어. 잠시만. 타임아웃, 타임아웃. 응, 아니야. 발사. 야, 저 사람 우지 갖고 있, 있죠? 우지 갖고 있죠? 우지.
빠샤.
은발.
야, 백오십이 다이아몬드. 플라잉 타임.
어, 야, 너 씨, 야, 너 삭, 삭제 좀 해라.
나 지금 사 분, 나 지금 오 분밖에 안 됐어요, 님. 이제 이만 점, 이만 천 점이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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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데스 찍! 어.
바샤.
아씨, 저, 음, 응. 저 미, 음, 어, 니도 쓰잖아.
아, 욕 좀 작작해! 뭔 소리야.
어, 씨, 음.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
얘처럼 불량배돼요.
불량배라니. 니는 내 앞에서 혼자 라면 먹고서.
너도 어제 끓여줬잖아.
야, 그래도 난 마음에 상처를 입어.
아, 뭐가? 끓여줬으면, 끓여준,
아니, 그건 맞는데 끓여줘. 왜 내 앞에서 그 네가 혼자 돈으로 사 먹냐고. 우리 집 와서 엄청 얻어먹는데 그냥 뭐 보답도 안 하고 그냥 내 앞에서 뭔 보답.
보답했잖아. 라면.
아, 그건 나중에 보답했자. 그냥 그, 그리고 라면 살 돈이 있었으면 나도 같이 사주면 되지.
아, 꼭, 보,
왜 네 혼자 먹냐고.
아, 꼭 보답해야 되는 법이 있어?
응.
누가 정했나?
네 인성이 안 좋은 거야.
응, 나 원래 인성 안 좋아.
여러분, 저보다 제 어씨 미
으,
뒤에 누구야? 우리 편인데 뒤에?
네, 기동처럼 인성 안 좋, 안 좋아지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야, 내 이름 왜 말하냐? 야.
너도 내 이름 말했잖아.
근데 넌 최근 유튜브라 말했잖아.
응.
근데 난, 난 이라고 말 안 했잖아. 내 이름 안 말했잖아. 안 그래? 삭제해야 돼.
싫어. 내가 왜?
내 이름을 왜 말하냐고!
네가 처음에 말, 아야, 올려놓지 마.
뭘. 여러분, 최근처럼 인성이 쓰레기가 되면 안 됩니다.
응, 아니야.
응, 맞아.
응, 니 똥꼬.
똥꼬에 뭐가 있는데, 네 똥꼬가 조심.
어, 니 똥꼬에 똥 지하철.
니도 있긴 있잖아.
어, 있다, 왜? 어쩔.
다 있잖아. 아, 여기로 가면 나 죽어. 나 졸로 가면 안 되겠다. 아, 분데스찡!
네, 아, 이, 이제 삼만 오천 점이냐? 아, 싫어하냐. 야, 심각하다.
오씨, 분데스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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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랑스 외인부대찡! 어.
어,
미띠.
텍사스. 우!
애가 누가, 여기 텍사스라고?
어.
네, 겁나 많다, 근데.
여기가 텍사스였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이야.
어, 야, 보석 겁나 많은데?
응, 백오십사 개야. 스솔에서 이 정도면 대박 많은 거 아니야?
아니, 대박 많은 거 아니야.
많, 많은 그거 아니야?
엄청 적은 거야. <laughs> 캐릭터 하나 살려면 몇천 개 들어. 빵 이백오, 아니, 백, 뭐지? 나 몇 개 들었는지 까먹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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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러찡! 킬러찡! 어, 분데스.
예?
백이십오 개, 백이십오 개 캐릭터 한 개 샀는데. 백오십칠 개지, 뭐. 살 수 있네. 그 에그 스킨 세트 사는 게 삼백 개, 아, 삼백 개래. 몇 개 들고,
나 삼백 개 모았어. 야, 겨우 살았어.
그 다음에,
야,
그 다음에, 그, 스파이스를 보고 밤 열, 열한 개 사는 게, 그 다이아 삼백 개.
다이아 삼백 개?
응.
다이아랑 보석이랑 또 달라?
다이아랑 보석이랑 똑같지, 그냥.
철도 광물이다, 철.
알아. 오띠! 오! 어, 내 앞에서!
아, 발 저려.
오, 다시 태어났어. 어머나. 내 앞에 헌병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? 헌병 들어와. 헤드샷으로. 어! 관통! 어! 경찰한테 죽었다. 아.
어쩔.
난 더 안 묻었어. 아, 레벨업 많이 했는데 왜 그러지? 이렇게 머리 흔, 어. 어, 나 눈알이 없는 줄. 어! 이거 또, 씨, 뭐야! 어, 저격 죽었다!
우와, 아따!
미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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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와. 우와. 우와.
야, 렉, 야, 렉 때문에 완전 못하겠는데, 너?
할 수 있어. 사만 점! 갈 수 있을 것 같아. 사만 점. 아이, 소, 야, 스카이블로 오만 점 누가 못 가냐?
못 간다! 어쩔래, 씨!
너는 못 가지.
안 해봤으니까.
나 이거 처음 했을 때 이만.
어, 잠시만, 나 지금 웃긴 거거든.
나 이거 처음 했을 때 점수가.
어, 야, 저거 술 취했어! 야, 이것 봐봐. 여자가 술 취했어.
그래?
지금 엉덩이에 긁고 있는데?
나는,
엉덩이에 손 넣고 있어. 어머나. 어. 그대로 뻗어버리기! 뻗어! 어, 내가 뻗었다. 몇 점이야?
나는 프리, 아니, 나는 이거 스카이볼 처음 했을 때 점수가 이만 오천구백사십칠 점이고 지금은 사만 삼천.
몇 점이냐고, 지금. 응, 분데스징!
사만, 사만 칠천.
분데스. 분데스징!
분데스징이 뭐야?
분데스가 있어. 어, 왜 이렇게 안 차냐, 이거?
오! 오만 이천.
지렸네. 오만 이천?
응.
크라티? 내가 한 방에 저격으로 간다. 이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.
내가 이십, 육천사백!
아, 내가 진짜 저격으로 다 헤드샷 날려줌. 아니면 관통해줌 할다.
관통.
오띠 오십이! 아닙니다.
맞아요.
미요라고 했어. 캐릭터도 그거. 러닝맨에 나오는 거.
맞아요.
아니에요. 미요라고 했어요.
아, 저기까지 갈 수 있나?
인정?
근데 거리가?
인정?
노인정. 꿀잼, 꿀잼.
어머나! 오멘! 욕 아닙니다. 원더우맨이 뭐가 욕입니까?
맞아.
욕 아니죠?
맞아.
응, 원, 원더우맨 욕 아니죠?
욕하려고 했죠? 하려고 했죠?
원더우맨 욕 아니죠?
근데 욕하려고 했죠?
욕 아니죠?
아닌다 하려고 했지.
뻔했어. 뻔.
하려고 했잖아.
뻔이야. 하려고 한 게 아니고.
어, 그게 그거야.
아니야, 다른 거야. 그냥 바로 뻗어버리는 저 사람들.
너같이.
그냥 안 뻗었는데.
까비.
넌 몇 반이냐?
저요?
백반.
백반이 없어! 백반은 백박다야!
작작해라.
샷건입니다, 여러분. 샷건 쏘고 있어요.
이거 이백만 원짜리다.
뭐가?
이거 매트.
어, 야, 요, 요 이불이 이백만 말이야.
아, 이거 이백만이야.
이 이불이?
아니, 매트가.
뭐가? 무슨 매, 요거?
어.
뭔 이백만 원이야. 냉장고보다 비싸.
할머니 이거 이백만 원이지. 네? 오백사십만 원짜리? 한 번 앉을 때마다 오십사만 원 내.
왜?
너도 나보고 저번에 숙박료 내라고 했잖아.
어, 안 냈잖아.
어, 그냥 말하는 것도 안 되냐?
어.
어, 복수다, 복수.
운복수.
야, 이제 육만.
오씨. 누가 날 쏘고 있었어.
패드립.
트리플 킬. 어, 잠시만! 하나님부터 다리 뒤졌어. 어!
쌤통 뻗었대, 대자로 뻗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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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었대.
안 뻗었는데? 안 뻗었는데?
나 그냥 혼자 하는 거야.
보여줘봐. 봐봐.
응, 아니야, 나 혼자 하는 거야.
안 뻗었는데?
기대지 마.
죽었죠?
도잉.
뻗었죠? 한 명?
어, 이렇게 한번 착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운에 맡기는 거예요.
아, 까비! 저 녀석을 내가 죽일 수 있었는데.
간다, 간다, 간다. 오!
네, 뻗었죠?
과연 어떻게 될까요?
뻗었죠?
어떻게 될까요?
야, S급 저 혈청 개 좋네. 개 좋네, 개.
자, 이만 영상이 너무 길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개 좋아.
야, 오지마. 아, 이쪽 오지마, 이쪽 오지마. 그렇지.
너 십오 분 넘었지? 찍은 지 십오 분 넘었지, 너.
아니, 십사 분 사십 초.
응, 트리플 킬. 오, 야래. 야, 개 잘하는데, 잠시만. 인정?
누구, 너?
인정?
너?
울트라 킬. 어.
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죠. 그럼 안녕.